ラウンドワン。
하여간 시쿠루, 시쿠루님 Kohaku, 리에님 쿠로렌 시작됩니다.
ダッシュ、そうね、ダッシュ。
적당히 식물 깔고, 아, 역시 쿠로렌.
危ない危
판정이 세네요.
ない。諦めません。
아, 로, 론도 캔슬.
もう怒りました。
적당히 견제하고, 아, 저기서 제이씨를 맞네요.
お注射ね。
잡고, 아, 식물을 안 까네요?
とっておき です
식물 깔고 이진사. 아, 공포다. 저거, 어, 저거 어떻게 막지?
よ。諦めません。
실버?
それそれ。
그리고 이씨 들어가고, 아, 바, 발도로, 발도로 계속 이씨로 씹네요. 아, 이엑스 프리즈 실패하고, 아, 카운터가 진짜, 아, 이해 먹고 끝나네요.
ケーオー。ラウンドツー、ファイト。
자, 그 다음 경기.
いやいや、ですよ。
어, 발톱이 맞고,
危ない危な
회피했는데, 아, 이제, 저거 오씨가 진짜 완전. 그리고 프리 들어가고, 공검 들어간 다음에, 낙법, 아니, 다, 다우치도 실패하고, 아, 다시, 아, 콤보 유지 실패하고,
い。やられました。もう怒りました。さて、楽しくいきます よ。
아, 개방, 저 개방했는데 회피를 이제서야.
やられました。諦めません。
론도, 제 압박, 깔고 잡고, 아, 역시 상쇄!
やられました。やられました。ダッシュ。
아, 식물 깔고, 이지를 거는데, 아, 회피로, 회피로 피하고, 론도 들어오고, 아, 저거, 저거 실드에도, 실드에도 오에이가 이
諦め ません。大雨があり ました。
ファイナルラウンド。
타니까 한 번 더 해야 되죠?
ファイト。
こちらです。
그래서, 승리.
やられました。
저거 제일 늦게 만든 천 천칠백.
そう。
아, 이건, 식물 깔고, 아, 저거 맞았네요. 다시 이씨, 식물 깔고, 이선다. 저거, 아, 실봉했는데 아깝네요.
ケーオー。
아, 역시 발도! 아, 중단 세죠, 역시.